근데 이제 재미난 거는 뭐 책에서도 그렇게 쓰셨던데 이 중국의 공대 얘기를 굉장히 많이 하셨더라고요.
예.
그래서 이제 중국의 이게 그 공대가 왜 그렇게 센가요?
아, 사실은 저도, 저도 이제 그 정치나 이런 쪽을 공부하는 사람으로서 그런 약간 좀 의외였어요. 특히 우리 중국 하면 삼국지라든지 이런 걸 많이 떠오르기 때문에 사상이나 전략이나 이런 것만 생각했는데, 사실은 우리가 중국 얘기할 때 고대 중국과 신중국 이 얘기를 사실은 좀 생각해 볼 필요가 있거든요.
그렇죠. 음,
아편전쟁 이후에 중국이 왜 그렇게 몰락했는가? 중국이 스스로 볼 때, 그래서 신중국의 의미에서 새롭다는 신의 의미는 과거 농업사회에서 이제 공업사회로의 전환을 뜻하는 겁니다.
음, 음.
그래서 사실은 천구백사십구 년도에 신중국이 성립되고 난 이후에 시월 달에 바로 그 이후에 십일월 달, 천구백사십구 년 십일월에 뭘 설립을 하냐면요. 중국과학원을 설립합니다.
아, 아, 과학은 역사 참 기네요. 음,
맞습니다. 그래서 중국과학원을 바로 그때서부터 설립함으로써 어떻게 하면 이 나라가 과학기술을 바탕에 둔 그런 강국으로 갈 수 있는가는 사실 그때서부터 이미 나름대로 국가 발전의 계획에 이미 들어가 있다라고 이제 보이, 보이거든요.
음. 그러네요. 그래서 주가가 어떻게 보면 이제 그 과학 기술을 육성하기 위한 시스템을 건국 초기부터 사실은 만들었다.
예,
이제 그렇게 볼 수도 있고, 또 이제 뭐 최근에 보면은 달 탐사선, 그 창어라고 하는 것, 그리고 얼마 전에는 그 화성 탐사선 티엔원, 뭐 이제 이런 것들을 쏘아올리면서 재미냈던 것은 뭐 책에서 쓰셨던데, 화성 탐사선 티엔원의 착륙지?
맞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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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 이름을, 예, 아주 이름을 아주 재밌게 그 지었던데요.
달 표면이 이제, 예, 예, 예,
그 얘기도 좀 해주시고, 또 중국이 어떻게 보면 뭐 우주 항공산업의 아버지라고 하는 그 교통대가 낳은 이제 불출세 <laughs> 그 엔지니어 얘기도 같이 한번 해주시죠.
맞습니다. 예, 맞습니다. 그러니까 방금 이제 소장님께서 말씀해 주신 창어, 뭐 화성 탐사선 이런 부분들이 거의 우주 항공 이쪽 부분과 연결되는 것이고, 이것과 연결돼서 중국을 얘기할 때 상해교통대의 그 젠슈에스, 전학삼 그분 얘기를 사실 빼놓을 수가 없거든요.
그렇죠. 그렇죠. 음.
그리고 방금 또 말씀 주셨던 그 폰카르만은 전학삼 그분이 미국에서 유학할 때의 또 은사예요.
지도교수구만.
지도교수입니다. 그러니까 이 전학삼이 젠슈순이 얼마나 중국에서 위대한 영웅으로 추앙을 받는가. 그 지도교수까지 같이 소환을 해서 이제 그 달에다 이름 이제 그, 그 이름을 붙일 정도로 얼마나 이걸 중요시 여긴다는 게 사실 단적으로 이제 드러나는 거거든요.
달에다가 이름을.
사실은 이제 그 부분과 관련해서 조금 이제 말씀을 드리면은 방금 전에 천구백사십 년 중국과학원 얘기했지만 사실은 천구백오십구 년도에 일오육 프로젝트라고 중국의 전 지역에 군수나 공업, 중화공업 이걸 갖다가 그 군수 관련된 이런 부분과 밀접하게 연결되어 있으니까 지역별로 다 배치하는 백오십육 개 프로젝트 공장 건설 관련돼서 했었습니다.
음. 음.
근데 아시겠지만은 당시 이제 후르슈초프하고 중국의 모-, 모택동이랑 관계가 이제 좀 이제 약간 삐그덕거리면서 틀어지면서 이제 철수를 하게 돼요.
이거 틀어지죠. 예. 맞아요.
이제 철수를 하는데 일오육 공정뿐만 아니고 원자탄까지 이제 원래는 도움을 주기로 하게 했는데 합니다.
그렇죠. 공동 개발하기로 했다가.
그래서 이 모택동 시절 때 천구백육십 년대부터 그럼 우리가 직접 하겠다. 그러니까 아까 말씀드렸던 일오육 공정에 해당되는 각 지역별로 이거를 돌려야 되는데 그 전에는 소련을 믿고 있었던 소련이 다 빠져나가 버렸잖아요.
음. 음.
이미 계획은 했고 이 계획에 맞게 그 거기서 일할 수 있는 전문가들이 없었으니까 이 전문가들을 어떻게 양성해서 거기 투입하느냐가 매 지역마다 이게 굉장히 중요한 당시 이제 국가 발전의 핵심 사항이었다는 거죠.
그렇죠. 음. 음. 음.
그래서 천구백육십 년대 그 가장 핵심 중에 핵심이라고 하는 양탄일성이 이제 여기서 나오는데, 예, 육십사 년도에 원자폭탄, 육십칠 년도에 수소폭탄, 그리고 지금 약간 우리 개념의 대륙간 탄도에 해당하는 칠십 년대 인공위성을 이제 칠십 년도 이제 하는 거예요.
음. 원자폭탄, 수소폭탄, 인공위성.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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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그렇기 때문에 이제 칠십이 년도에 사실 이게 다 정치와 연결되는데 칠십이 년 닉슨이 방문을 하게 되고, 닉슨을 방문을 하게 되니까 어 그럼 일본의 입장에서는 그러면 아니 이제까지는 중국하고 미국하고 있는데 아, 이제 중국하고 미국이 아니야, 일본이 없어 역할이 없어지는 거야.
음.
수교를 바로 맺게 돼요.
음. 수교의 배경에는 양탄 이성의 프로젝트 성공이 있다.
맞습니다.
오, 굉장히 뭐 이제 새로운 그 설득이고 설명이라서 아주 확 들어오네요.
맞습니다. 예. 그게, 그게 배경이 있는 상태에서 이제 칠십구 년도에 중국하고 미국이 수-, 수교를 맺는데 바로 칠십팔 년도 십일 기 삼중 전회 때 십이월 달 등소평이 이제 우리 개혁개방 하겠다고 나오는 거거든요.
음, 미국이 수교를 하죠. 음. 네. 음, 음, 음,
그러니까 사실은 우리가 또 하나는 이제 모택동에 대해서 우리는 대, 문화 대혁명만 생각하지만 사실은 모택동 시절 때 이런 양탄일성이 자주국방의 기초를 해놨고 그 기초 위에서 개혁 개방을 했기 때문에 이 중국 내부에서 이 이공계, 공대, 이거의 중요성, 그거의 인재, 전학상으로 대표되는 이 인재의 중요성이 오늘날의 지투로 가는 중국에 있어서 굉장히 중요한, 그들이야말로 어떻게 보면 정말 실질적인 브레인 역할을 했다.
음, 음, 음. 그렇죠. 그래서 뭐 중국의 공대생들 뭐 그것은 단적으로 사실은 볼 수 있는 것이 뭐 창업자인 이제 모택동을 빼고 나면 등소평, 장쩌민, 후진타오, 시진핑이 다가 공대생이에요.
예. 맞습니다.
보면 그 등소평은 뭐 유럽의 프랑스에서 자동차 공장 사실은 뭐, 뭐 자동차 전공이라고 봐야 되겠죠.
맞습니다. 프랑스에서 유럽, 예. 맞습니다. 예.
그리고 말씀하신 교통대 장쩌민 같은 경우는 교통대 전기과를 나왔고 또 후진타오는 칭화대 수리공정과, 그리고 후진타오 다음번 주석이 된 시진핑도 칭화대 화학과로 들어갔었어요.
맞습니다. 음. 예. 시진핑, 예. 예. 정확하게 그렇습니다.
그러면 네 명의 지도자가 다 공대 출신이에요. 그래서 그렇게 보면은 말씀하신 이 국가 발전이나 여기에 그 기술의 중요성, 이걸 이제 국가 지도자를 누구를 선택했냐를 보면 이제 집단 지성이 뭘 원했냐를 사실은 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맞습니다. 맞습니다.
그래서 이제 중국에 뭐 최근에도 보면 그렇지만 장관급 이상, 뭐 성장급 이런 이제 사람들을 보면 이제 원자력을 전공했거나 우주항공을 전공을 했거나 환경을 전공했거나 이런 사람들이 대거 등용이 돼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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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그래서 지금 뭐 북경시장 같은 경우도 당서기는 이제 정치인이지만 북경시장은 그 칭화대학의 교장 출신인 환경 전문가가 이제 등극을 했어요.
음. 예. 환경 전문가.
그러면 이게 학교 교수가 이게 이제 행정을 한다.
예. 음. 예.
그것도 이제 예를 들면 서울시장을 한다는 것인데, 우리로서는 사실은 조금 이해하기 어려운, 그래서 이 당하고 학교하고 행정하고 이런 것들이 그 학교의 네트워크를 통해서 어떻게 이제 정치하고 연결이 되고 이것이 행정하고 어떻게 연결이 되는 건지, 그게 이제 우리하고 굉장히 다른 시스템이지 않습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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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예. 맞습니다.
그래서 그걸 좀 설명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먼저 일단 그 중국 정치를 얘기할 때 굉장히 핵심적인 단어 중에 하나는 제가 생각할 때는 행정이란 단어가 떠오르거든요.
행정.
예.
음.
그러니까 실행한다 행자고요.
예.
그 다음에 정치, 우리가 아는 정, 정치할 때 정인데 그 얘기는 뭐냐면 정치는 실무, 실제 행해보지 않고 정무를 논할 수 없다.
음, 음. 맞습니다. 음.
중국의 간- 특, 특징 중에 하나가 이제 공무원 시험에서 그 우리와 좀 다르게 구 급, 칠 급, 오 급 이런 시험이 없다는 거예요.
음.
그러니까 없음, 사무관이 없습니다.
아, 사무관이 시험이 없죠. 아, 맞습니다. 맞습니다. 공무원 시험에 있는 거죠.
예, 그러니까 공무원 시험에서 다, 발탁이 되면 크게 보면 이제 열한 단계로 실급까지 이제 과원인데 여기서부터 시작을 하는 거예요.
그죠. 십일 급까지 있는 거죠. 맞아요. 맞아요. 음.
여기서부터, 그러니까 여기서부터 실무를 하면서 이제 한 단계 한 단계 올라가면서 이제 정무적인 감각을 배출해서 올라가게 돼 있는 거죠.
음. 음.
그러니까 아까 소장님께서 말씀하신 갑툭튀가 사실은 되게 어려운 겁니다. 그러니까 대략적으로 사람들이 물론 고관으로 올라갈수록 운도 좀 다른 요소가 있긴 하겠지만 그렇기 때문에 대체적으로 아, 이 정도 급이면 대략 어느 정도 일을 했고 어느 정도 성과를 냈겠구나라는 게 나오는 거거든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이 조금 이제 바탕에 좀 있다는 게 하나가 다 있고요. 또 하나는 이제 학교, 대학의 측면에서 보면 대학이 또 우리가 또 다른 게 당, 정, 민이 다 들어와 있습니다.
네. 아, 그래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 볼게요. 예를 들면 이제 이공계 전공하는 학자예요. 그러면 그냥 교수야. 그럼 저는 만약에 내가 만약에 이공계 교수인데 나는 정치고 뭐 이런 관심 없어.
그렇죠.
정치 관심, 내가 그냥 연구만 할게. 그래서 연구를 해서 국가가 필요로 하거나 요구하는 국가 과학기술상 혹은 그 자연과학상, 국가지능 뭐 발명상 이런 급에 해당되는 정도의 성과를 내게 되면 박사 이후에 그런 부분에 대해서 성과를 내게 되면 원사가 되거든요.
음, 면수. 음.
위엔시가 되거든요.
음.
그럼 원사가 되면 뭐냐?
그 원사가 뭐냐는 거죠.
원사가 되면 그 자체로 행정직급으로 차관급 대우를 받는다.
<laughs> 아, 차관급이에요?
자, 그러면 이제 사실은 사실 이제 중국 얘기를 하다 보면 또 얘기하면 안, 하지 않으면 안 되는 게 사실 조직 중심으로 매 조직이 그 계급을 갖고 있는데 우리 학교도 그 계급 가운데 가장 높은 계급이 후부지, 그러니까 차관급이거든요.
그렇죠.
근데 사실은 아까 크게 보면 열한 개 계급이라고 했지만 그 안에 서열이나 직급으로 보면 이십칠 개로 나뉘거든요. 상해교통대학교 같은 게 차관급이면 보직 없이 상관없이 원사급, 원사가 마흔네 명이에요.
아, 차관이.
그러니까 차관급에 해당되는 인사가 학교의 엔지니어가 마흔네 명이면 이 정도 급이 아니면 성과를 내서 인정받지 못하면 총장 이 명함을 없다는 거죠, 사실상.
될 수가 없는 거죠.
그러니까 공부만 하고 열심히 해도 그 정도 인정받을 수 있게 돼 있다는 거고요. 근데 그렇게 하다가 내가 국가에 좀 더 직접적으로 기여를 하고 싶어. 그래서 정책 건의라든지, 그럼 이제 어떻게 되냐면요. 원장이라든지 부원장 이렇게 행정 수업을 받으면서 그 대학도 대학의 대학 그 대학, 대학 본부가 있고 막 각 대학이 있잖아요.
그렇죠.
학과들이 있잖아요. 거기에서 훈련을 하고 이제 대학 본부로 이제 올라오는 이 시스템으로 되는 겁니다. 그렇게 해서 이제 행정직급으로 이제 원장이나 부원장 이런 것들을 하면서 올라가는 거고요. 당은 뭐냐면 당은 그야말로 우리가 쉽게 알듯이 부서기, 서기 이제 이런 계급인데 그렇죠. 이 부분은 사실 이 부분도 마찬가지. 이공계로 전공을 해서 당원이 돼서 발탁이 되면 그쪽으로 이제 아예 애초에 노선이 달라요. 당원이 되는 라인은 좀 다른데 그렇게 해서 얼마든지 진입이 가능하다. 그럼 만약에 예를 들면, 예를 들면요. 학교에 바로 전, 전 당, 그 당서기 같은 경우는 상해시 부시장을 하셨던 분, 해남성 부성장을 하셨던 분, 이런 분이 와서 서기를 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만큼의 학교에서 인재를 양성하는 게 얼마나 중요하다는 게 단적으로 나오는 거고, 그분도 전공이 이공계였.
그래서 뭐 이제 그 당, 그 다음에 행정, 그리고 이제 학교의 교수, 이게 서로 이제 같이 맞물려 돌아가고 이게 서큘레이션이 된다는 얘기잖아요.
예, 예, 예. 맞물려서 돌아가죠. 예.
그죠?
맞습니다. 예.
그게 이제 우리 같은 경우도 뭐 단과대학에 학장을 하거나 본부에 뭐 부처장을 하긴 하지만 이게 행정으로 <laughs> 나가는 건 아니잖아요.
예.
거기서 이제 근본적인 차이가 있고, 그래서 그게 이제 어떻게 보면 그 대학 교수가 당서기도 하고 행정관료도 나가는 그 시스템을 사실은 우리가 이해하기가 좀 어려운 거죠.
맞습니다. 예. 예. 예.
그래서 그게 또 어떻게 보면 뭐 말씀하신 것은 그 학문하고 경험하고 또 이제 그 사람을 통제해야 되는 조직, 이걸 이제 같이 버무려서 이제 가기 때문에 그 상대적인 이제 리스크가 조금 줄어드는 뭐 그런 시스템도 있는 것 같아요.
예. 예. 예.
그래서 결국은 뭐 말씀하셨지만 기회하고 검증을 통해서 이제 인재를 기른다.
예.
이런 것들은 우리가 중국을 조금 이제 그 관찰하고 또 벤치마크 해야 될 부분들이 있는 것 같아요.
예.
갑자기 뭐 툭 나와서 이제 리더가 된다든지 뭐 이제 어떻게 그 분야에 대한 전문적인 소양이 없는데도 보직을 맡는다든지 이제 이런 거는 이제 중국에서는 찾아보기가 굉장히 어렵겠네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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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그러니까 사실은 우리가 사실 이해하기, 이해할 때 조금 어려, 어렵거나 생소한 부분이 있는데, 사실 우리가 전통 사상의 관점에서 보면요, 매 조직 단위가 마치 가정으로 치면 아빠, 엄마가 있듯이 음과 양.
음,
그래서 당은 외부의 역할과 연결고리 역할을 해주는 역할을 하고, 그래서 당 서기가 이제 그런 걸 한다면 내부의 원장이나 총장은 내부, 엄마 역할을 하면서 내부의 그 살림을 좀 도맡아서, 그러니까 실질적으로 돌아가는데 더 초점을 맞추고요.
음, 음,
이 당서기는 거기에 대표, 대표성을 가지면서 외부와의 연결고리, 그다음에 내부의 컨트롤, 그다음에 외부의 또 인재 영입 통해서 역량을 좀 극대화하는데, 그런데 좀 부분들이 있다.
음,
그래서 사실은 이런 부분에 있어서 하나하나, 하나하나 이제 그 하나의 인재를 갖다가 매 단계, 매 계속해서 검증을 해보면서 올라가는 그런 시스템이 구축되어 있다는 거죠.
그렇습니다. 그래서 그게 이제 우리가 잘 모르는 중국의 시스템 중에 하나인 것 같고, 말씀하신 것처럼 그게 당이든지 행정조직이든지 결국은 거기에 인재를 공급하는 공장은 이제 학교지 않습니까?
맞습니다. 음,
그래서 저도 그 칭화대학에 엠비에이 하러 갔을 때 그때 참 당혹스러웠던 것이 그 순도로 일 층에 보면 주룽지 총리가 쓴 현판이 있잖아요.
맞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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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예.
근데 그때 보면 주룽지 총리가 칭화대 경제관리학원의 원장이면서 총리를 같이 하는, <laughs> 우리 같으면 이게 상상이 안 되는 서울대 경영대학 원장을 하면서 국무총리를 하는 뭐 이런 이제 상징이 안 되는, 지금 설명을 들으니까 아, 이게 시스템이구나.
아, 예. 맞습니다. 예, 예, 예,
<laughs> 이제 사실은 그렇게 이제 우리가 이해를 할 수가 있는 것 같아요.
맞습니다. 예,
그래서 오늘 뭐 첫 번째 시간이라서 우리가 익숙하지 않은 중국의 이제 대학, 그리고 이제 인재 양성 시스템 그걸 봤는데 점점 좀 흥미가 좀 진진해지는 것 같아요.
음,
그리고 특히나 뭐 이천이십이 년은 중국이 이제 제이십 대 당대회가 열리고 또 이제 지금 곧 이제 베이다이허 회의가 이제 진앙도에서 열릴 건데, 거기서 이제 앞으로 오 년을 중국을 통치할 새로운 인재들이 이제 선발이 되는 거죠.
감사합니다. 예, 맞습니다. 음, 예,
그래서 지금 이제 방금 얘기해 주신 그런 배경으로 놓고 보면 시진핑 삼 기 정부에서 이제 누가 이 스타가 될 것인지, 이제 이게 또 아주 아마 점점 시간이 내년 시월 달까지 할 때 동안 온 언론을 이제 장식을 할 것 같아요.
맞습니다. 음, 예, 예, 맞습니다.
그래서 그걸 이해를 하려고 하면 방금 말씀해 주신 이제 대학, 그 다음에 당교, 그리고 이 이제 당의 시스템, 이걸 이해하지 못하면 중국을 이해하기가 굉장히 어렵게 돼 있죠.
음, 음,
그래서 오늘 뭐 이 중국의 교육을 통한 이제 중국 정치를 바라보는 거 굉장히 색다른 <laughs> 시선이고 또 우리하고 굉장히 다른 점이기 때문에 굉장히 흥미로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또, 또 두 번째 시리즈 들어가면서 더 이제 흥미롭고 재미있는 얘기들 아마 해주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예. 오늘 그 중국 대학으로 본 중국 정치 첫 시리즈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그래서 다음번 두 번째 시리즈는 아마도 더 흥미롭고 또 재미있는 얘기가 아마 준비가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이 박사님 나와주셔서 고맙고요. 재밌는 얘기 아주 좋았습니다. 또 다음번에 더 많이 <laughs> 재밌는 얘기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고맙습니다. 오늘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